개하고 고양이하고 같이 먹어요.
같이 먹는 거예요?
예.
오우, 잘 먹는다.
잘 먹어요.
이게, 그게 뭐예요?
이게 추루. 고양이가 최애 간식.
어.
추루.
간식 뭘로 만든 건가?
이게 뭐 북어도 있고 연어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들어가 있더라고.
아, 여러 가지로? 어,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는다.
응.
이런 걸 얼마씩이나 팔아요?
이게 백 개에 이만 팔천 원인가?
백 권 이만 팔천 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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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잘 먹는다.
<laughs>
음, 아이고, 맛있어라.
응.
맛있어?
먹네. 아, 이뻐.
맛있어? 아유, 그거, 그거.
응. 응.
대단하셔.
응. 응.
응. 감사합니다. 인사해, 빨리.
응. 닭가슴살도 잘, 닭가슴살 말린 거 이것도 잘 먹더라고, 저번에.
그것도 뭐야, 또. 닭가슴살? <laughs> 닭가슴살도 먹고.
꼬맹이들한테, 초등학생들한테 주라 그랬더니 잘 먹더라고.
예.
응.
예. 뭐하네 먹어라.
응?
고맙습니다. 해. 눈치. 저기.
아니야, 오빠 됐다 차.
아, 눈치. 예. 괜찮아, 저는. 응?
응, 사랑.
진이야. 어? 아우, 경계한다, 진이. 진이야, 들어와봐. 진이야. 와봐. 괜찮아. 이리 와봐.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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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고양이는 조그만 걸 못 먹어.
아이고, 잘 먹는다. 횡재했네, 오늘 간식도 먹고. 응? 간식도 먹고, 그냥 오늘 횡재했어요. 아주 잘 먹네.
풀어놓고 풀어놓으면 돌아다녀.
예, 할 일이 많죠. 어? 할 일이 많네. 아우, 날씨가 좀 괜찮네. 비가 와가지고 조금 좀 황사가
뭐, 씨, 황사가 다 황사.
아직도 있는데, 그래도 해가 조금 뜨니까 낫다. 아, 너무 그냥. 하나, 둘, 셋. 전화가 왔네요. 고, 우리 고양이하고 친구 한번 해볼래? 자, 아니, 봐, 보여줘봐. 콜리야, 얘들아, 봐라. 자, 우리 진이. 쟤를 딱 경계하는가 봐. 자, <laughs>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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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도망간다. <laughs> 도망가. 어, 쟤, 쟤 봐, 쟤. 에? 쟤, 조금 보여줘봐. 조금 앞으로 와봐. 어떤, 어떤가 보게.
얘가 지금 피하고 있어.
누가? 아, 쟤, 쟤 봐, 쟤 봐.
콜리야 가봐.
쟤 올라간가 봐.
콜리야 가보자.
<laughs> 가봐.
가자. 쟤 어떻게 할 거야? 쟤 주인이야.
너, 저, 저, 어떻게 할래? 야, 진이 너 웬일이냐? 너 도망만 다니다가? 이놈이 겁이만 해가지고 도망 다니는데, 아까 저놈은 달라들더라니까?
얘, 얘 지금 얘.
아주 싸놔. 얘 봐봐.
어머, 두 마리네?
진이 봐. 두 마리. 어, 이거, 이거 봐. 진이야. 이거 봐. 야, 봐봐. 아, 아. <laughs> 어, 콜리야. 콜리야. 여기, 여기잖아, 여기, 여기. 어, 무섭다. 이거 봐. 여기 한번 데리고 와봐. 한번 보여줘봐. 어?
우리 가자.
봐봐. 가봐.
가자. 안 싫대.
어? 어, 어. <laughs> 싫대? 오, 야, 오. 오늘 아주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았어. 예, 도망가면 안 돼. 용감해야지. 그렇지? 예, 자, 오늘은 반대로 지, 여기니까. 어, 자, 놀아. 너 이거 좋아하잖아? 어.
괜찮아. 자, 잠깐 괜찮지? 응. 미, 어, 얘도, 얘, 얘, 얘가 봐. 얘, 얘, 저, 딱 올린 거 봐. 와. 도망간다, 도망간다. 미, 미, 뭐, 어? 미야, 가보자, 저기. 가보자, 가자. 미, 가볼까? 어, 놀아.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사이좋게 지내봐. 어? 어. 사, 사이좋게 지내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둥둥아, 둥둥둥둥둥둥. 둥둥아, 둥둥아, 이리 와. 둥둥아, 둥둥아. 이리 와, 둥둥이. 둥둥, 둥둥아, 이리 와, 이리 와. 둥둥아. 둥둥아, 어이구, 이뻐라, 이뻐라. 둥둥아, 이뻐라. 이뻐라, 둥둥이 이쁘네. 둥둥이 이쁘네. 둥둥이 이쁘잖아. 미 와봐. 미야, 이리 와봐. 둥둥이 이쁘네. 아이고, 이뻐라. 이뻐라. 둥둥둥둥 이쁘잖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뻐라. 둥둥이 이쁘네. 미야, 이리 와봐. 도망가. 순하다, 이건 순해. 둥둥이네, 둥둥이. 둥둥이. 오우, 야, 저, 어, 어, 둥둥이 순하네, 순해. 어? 짖지마, 짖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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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무서워라. 오우, 오우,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 오우, 둥둥이는 이게 착하잖아. 아니잖아. 어? 친하게 놀아.